어, 터닝 포인트입니다. 어, 고등학교 때 제가 진짜 운동만 했어가지고 대학 오고 다양한 경험을 하는 게 인생의 터닝 포인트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. 김대영 교수님 스포츠 재활인데 운동할 때 직접 사용하는 근육의 명칭을 알고 부상이 있을 때 테이핑이나 재활 운동을 배우는 게 재밌어서 재밌으니까 열심히 하게 됐는데 운동이 피곤해도 관심을 가지고 계속 열심히 했습니다. 모교 중학교에 가서 코치를 하는 게 꿈이라 지금 자격증부터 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어, 운동이 끝나고 샤워를 마친 후에 제 침대에 누웠을 때가 가장 에너지를 얻는 것 같아서 제 침대로 하겠습니다.